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 그 사랑 나의 죄 용서하셨네. 귀한 어린 양 어린 양 이 땅에 보내주셨네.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찬양. 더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날 살리신 주 찬양. 주님의 사랑 그 사랑 나의 죄 용서하셨네. 귀한 어린 양 어린 양 이 땅에 보내주셨네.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찬양. 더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날 살리신 주 찬양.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찬양. 더 큰 목소리로 할렐루야 날 살리신 주 찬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19장 5, 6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19장 5, 6절.
우리 친구들 안녕. 자, 친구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즘 우리 친구들은 10계명을 듣고 있어요. 하나님, 그 중에 5번째 계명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친구들, 현장에서는 재미있게 전사님과 함께 풍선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기도 하고 또 온라인으로 몸이 안 좋아서 있는 친구들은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기도 해요. 아, 우리 친구들 오늘도 5번째 계명이 뭔지 우리 한번 같이 잘 들어봐요. 전사님 따라서 읽을게요. 내 부모를 공경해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내 생명이 길리라. 자, 손가락 성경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여기 보세요. 여기에 이건 뭐야? 액자지. 여기에 사진을 넣을 수 있대요. 친구들 엄마 아빠랑 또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친척들이랑 찍은 사진이 있나요? 전사님도 있어요. 거기를 한번 보세요. 거기에 보면 누가 있지? 사랑하는 형, 동생, 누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친척들이 다 있잖아. 자, 거기에 제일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분이 누구지? 맞아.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제일 많이 사랑해 주시지. 전사님도 부모님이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자, 친구들. 오늘도 그 사랑해 주시는 그 부모님 얘기를 같이 한번 해볼 거야. 하나님이 보내주신 부모님 이야기 우리 한번 들으러 가볼까? 자, 우리 지금 뭐 배우고 있죠? 맞아요. 우리는 10계명을 배우고 있어요. 그 중에 오늘 배울 것은 5번째, 5계명. 따라서 읽어볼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런데 공경하라는 단어가 너무 어렵죠? 이거는 뭐냐면요. 이 공경이라는 건 아빠, 엄마 또는 어른들에게 공손하게 행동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런 행동이 아니고 공손하게 행동을 하고 섬기는 걸 얘기해. 자, 조금 어렵지만 전사님 설명해 줄게요. 엄마 아빠 말 듣기 싫어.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거 공경이에요? 아니죠. 아니야. 이거는 이상하잖아. 그치? 그래서 부모님이 말씀하실 때 네, 공손하게. 아, 이거 싫어! 이렇게 하는 게 낫겠어요? 네, 이게 낫겠어요? 내가 낫죠. 이게 바로 공경이에요. 아직 어리니까 더 많은 공경은 할 수 없지만 네, 짜증내지 않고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는 부모님을 어떻게 해? 공경해야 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야. 왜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는데? 부모님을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면 될까? 안 되지. 우리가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공손하게 섬겨야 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 그 이유는 사랑하는 부모님을 누가 보내줬더라? 우리 하나님이 보내줬어요. 사랑하는 부모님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부모님을 보내주신 그 부모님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부모님들을 정말로 사랑해야 해. 그리고 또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친구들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들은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낳으시고 나를 길러주시고 나를 돌봐주시고 내가 응애응애 태어나기 전부터도 나를 너무나도 사랑해 주셨대. 그리고 내가 뭐 부족한 게 없나? 아프지는 않나? 이러면서 돌봐주시고 쿨쿨쿨쿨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공부도 또 잘할 수 있도록 장난감도 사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이거 봐, 엄청나게 하나님이 많이 주시잖아. 그건 바로 하나님이 부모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돌봐주시는 거야. 진짜 감사한 분들이지. 이런 분들한테 어떻게 잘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그리고 또 부모님은 하나님을 가르쳐 주셔. 얘들아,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셨어. 여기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도 부모님이 날 여기까지 데려다 주셨잖아. 하나님 하늘의 해와 달도 바다의 물고기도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배울 수 있게 데려다 주셨고 알려주셨어. 이렇게 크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다라고 우리 부모님들이 알려주셨어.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알 수 있는 거야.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인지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부모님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자, 그뿐만 아니야. 하나님은 부모님께도 잘하기를 원하시지만 다른 어른들에게도 아이, 아니야, 싫어해, 인사 안 해, 이게 아니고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공손하게 행동하기를 원하셔. 할머니, 할아버지, 옆집 아주머니, 아저씨, 또 교회에서 만나는 모든 분들, 또 어린이집에서 선생님들에게도 순종하기를 원하셔. 그래서 내가 나이가 많은 사람뿐만 아니라 또 친구 동생들도 존중해 주기를 원하셔. 친구 동생들에게 막 함부로 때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야. 우리 하나님은 챙겨주고 도와주고 와, 너 잘한다 하면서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도 원하세요. 이렇게 할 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보시고 생명이 길리라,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신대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부모님을 보내주시고 공경하는 그 이유와 공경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신 일들을 잘 할 수 있나요? 자, 우리는 때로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주신 부모님에게 잘 못할 때도 있기는 해. 나 엄마 싫어. 엄마가 이렇게 하는 게 싫어. 마음에 안 들어. 흥! 하면서 할 때도 있고, 뭐 사주세요. 저거 갖고 싶다고요. 이렇게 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분이 있어. 이 모든 걸 너무나도 잘 지킨 분이 있어. 다섯 번째 계명을 정말 잘 지킨 분이 있어. 완전하게 잘 지키신 예수님이 계시거든. 와, 우리 예수님은, 우리는 막 떼쓰고 막 그렇게 하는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대. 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부모님께 순종하셔서 완전히 지키신 분이래. 우리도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예수님이 하신 걸 잘 본받아서 하나님께 잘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부모님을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우리 부모님께도 잘하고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어른들을 만나도 또 동생들에게도 잘하고 언니 오빠에게도 잘하는 정말 멋진 우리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 주신 복을 듬뿍 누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다섯 번째 부모님을 공경하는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잘 지켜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명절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하는 귀한 모습을 주님 칭찬해 주실 걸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